초롱이 앉았어? 그럼 엄마가 초롱이 한참 기다렸으니까, 어머, 이거 조그만 게 나오네. 미안하게. 그래, 일단 조그만 거 한 거 먹어. 어머나, 조그만 거 너무 꿀떡이야? 자, 그럼 요거 예쁜 모양 하트. 엄마의 마음 하트. <laughs> 꿀떡했어 또. 자, 그 다음 엄마 마음은 무엇일까요, 초롱씨? 응? 엄마가 초롱이를 향한 마음이 과연 뭐가 나올까? 안 잡히네 잘. 응. 요거네 바로 꽃. 우리 초롱이 꽃 같은 우리 초롱이. 초롱아, 근데 너무 안 삼키고 먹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아니, 아니, 안 씻고? 이제 먹었으니까 물 먹고 엄마 씻고 엄마 밥 먹을 때 초롱이도 점심 먹자. <laughs>